추석 차례를 지내고 가족들이 다 돌아간 후 혼자 차례상을 정리했어요. 가지런히 놓였던 반찬들, 정성껏 빚은 송편들 사이로 엄마 사진이 보였어요. 어머니가 좋아하시던 나물이네요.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말했던 게 귓가에 맴돌았어요. 그 순간 어릴 적 엄마가 주먹밥을 뭉쳐주시던 손길이 떠올랐고 눈물이 뚝 떨어졌어요. 명절이 지나면 더 그리운 얼굴. 그날은 혼잣말로 엄마, 잘 지내죠? 말을 꺼냈어요. 사진 속 엄마는 그저 웃고 계셨어요. 추석이 지나고 나면 마음은 오히려 더 허전해지곤 해요. 여러분도 그리운 얼굴 잊지 않으신가요?